오늘 경기 나설 베스트 십일 살펴보겠습니다. 전북현대 송범근 골키퍼, 사삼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김태현, 김영빈, 홍정호, 김태환. 미드필더의 김진규, 박진섭, 강상윤. 최전방에 송민규, 콤파뇨, 전진우 선수가 준비합니다. 이어서 원정을 떠나온 대전 하나시티즌 이창근 골키퍼. 삼 호의 포메이션입니다. 세 명의 수비수 안톤, 임종은, 오재석. 허리에는 박귀현, 밥신, 김현욱, 김준범, 최건주. 두 명의 공격수로 김현우와 구택이 준비합니다. 중원, 어, 미들라인에서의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또 언급해줬습니다. 그대로 오른쪽에서 콤파뇨. 자, 돌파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안톤에게 걸려 넘어지면서 휘슬이 불렸습니다. 자, 이탈리아산 폭격기 콤파뇨 올 시즌 아홉 경기 출전해서 다섯 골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어주고 있는 콤파뇨 선수.
자, 순간적으로 안톤 선수와의 좀 경합이 있었고, 그러니까 높이 싸움에 있어서는 사실 임종훈 선수가 조금 더 콤파뇨 선수를 견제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콤파뇨 세 선수가 K리그 원에서는 굉장히 좀 top tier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콤파, 어, 콤파뇨 선수에게 좀 두 명의 선수 백 라인들이 견제가 됐을 때 직전 경기 송민규 선수가 수비수 등 뒤에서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자, 첫 프리킥을 전북이 얻어낸 가운데 오른쪽에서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는 김진규 선수입니다. 왼손을 들었다 내렸고 올려줬어요. 그리고 헤더!
오,
머리로 맞춰봤습니다만 떠버렸습니다.
네. 자, 자, 세트피스에서는 올라와서 이제 헤더 슈팅까지 좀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로 골문 앞으로 붙여줬고,
이창근 선수가 순간적으로 이제 백 포를 만들고 센터백 사이에 있어서 후방 빌드업에 대한 많은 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콤파뇨 앞에 공이 떨어졌어요.
자, 콤파뇨.
콤파뇨. 자, 콤파뇨 좌우로 몸을 흔들면서 그대로 박스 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콤파뇨 크로스!
네.
맞고 굴절되면서 코너킥을 이끌어냈습니다.
자, 콤파뇨 선수가 전환의 형태에 있어서 볼을 지켜내고 코너킥까지 좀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 첫 코너킥 역시 전북이 만들어냈고요. 앞서 첫 번째 세트피스 상황에 김영빈과 이제 콤파뇨를 골문 앞에 두고 위협적인 모습을 만들어봤었던 전북. 김진규 올려줬어요. 그리고 헤더! 이번에도 머리 맞춰봤습니다. 콤파뇨.
네, 그래도 긍정적인 점은 머리에 맞춰서 헤더 슈팅이 시도가 되고 있죠.
네. 앞서서는 김영빈, 이번에는 콤파뇨가 또 공에 맞춰봤습니다.
네.
머리를 맞춰봤던 콤파뇨.
최근에 전북의 사실 삼미들은 워낙 컨디션이 좋게 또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강상윤 선수의 이제 box to box 역할이 오늘 경기에서 어떻게 좀 발휘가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렇, 그렇습니다. 밥신이 가운데로 넘겨줘 그래 슛!
오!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김현욱 선수 잡지 않고 시도를 했죠.
네, 그렇죠. 맞고 굴절된 공을 밥신이 잡아냈고 박스 안쪽에 동료를 확인했고요. 김현욱의 왼발에 걸렸습니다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올 시즌 한 골과 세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김현욱. 어우, 강정호 감독도 경합 끝에 대전이 공을 따내옵니다. 안토니 오른쪽 태가 한 번에 길게. 자, 그리고 먼저 자리를 차지해보려고 했었던 김진규 코너킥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코너킥을 얻어냈습니다.
아, 김태환 선수를 김현우 선수가 어떻게든 또 붙어서, 저 헤어스타일이 약간의 이제 해병대에서 많이 좀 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돌격형 스타일로서 보여주고요.
네네. 자, 좋습니다.
아, 헤더!
오!
자, 돌아 나갔던 임종훈 선수를 향했습니다.
네, 자, 컨택이 있었죠.
네.
주고받으면서 네, 순간적으로 앞쪽으로 네 명의 선수는 빠져들어가고 임종훈이 돌아서서 약속된 코너킥 어, 세트피스가 발휘가 됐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김현우.
김현욱 선수의 사실 어, 왼발 킥의 퀄리티는 굉장히 좋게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죠.
김현우 걸려줬어요. 먼 쪽입니다. 그대로 넘어졌고요. 미끄러져 넘어졌던 가운데 걷어냈던 공 뒤에서 앞으로 붙여줍니다. 자, 임종훈이 찔러 넣어줬어요.
아, 임종훈 좋은 패스예요.
그리고 정면 앞정면에서 슛!
아오!
낮게 깔리는 슛! 송범근에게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네, 간격 자체가 벌어졌을 때 임종훈이 볼을 잘 지켜내고 좋은 패스를 통해서 자, 슈팅을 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발생을 했습니다. 사실 공격적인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죠.
네, 지금까지 골 점유율 오십칠 대 사십삼으로 전북이 더 높은 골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고, 자, 빠르게 끊어냈어요. 올려줬습니다. 안쪽에서 헤더! 아!
아!
정면! 정면! 정면으로 막아내는 이창근입니다.
자, 전진우 선수의 헤더 슈팅을 어, 이창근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막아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이 골키퍼 간의 맞대결도 상당히 볼만할 것 같은데 먼저 최고의 선방을 또 이창근이 보여줬습니다.
네. 아, 송민기 선수의 크로스 자체가 굉장히 좋았었고 콤파네 선수는 전진을 하고 있었고 전진우 선수는 뒤쪽에서 수비수 등 뒤에서 앞쪽으로 잘라 들어가면서의 어, 헤더 슈팅을.
자, 천천히 빌드업을 준비해 보고 있는 전북 역시 뒤쪽에 수비 세 명이서 공을 돌려보고 있고요.
아, 좋은 패스예요.
김진규의 연결 왼쪽 뒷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cutback 뒤에서 슛!
어, 찬스예요. 자,
또 막아냈어요. 이창근입니다. 자, 천천히 빌드업을 준비해 보고 있는 전북 역시 뒤쪽에 수비 세 명이서 공을 돌려보고 있고요.
아, 좋은 패스예요.
김진규의 연결 왼쪽 뒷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cutback 뒤에서 슛!
어, 찬스예요. 자, 어!
또 막아냈어요. 이창근입니다.
원터치 마무리. 자, 리턴. 그렇죠. 아, 전진 패스가 너무나 좋게 연결됐었고 cutback의 형태, 강상윤의 왼발까지.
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슈팅 자체가 좀 중앙 쪽으로 쏠리면서 또 한 번 이창근이 안정적으로 펀칭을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강상윤 선수 리그 여섯 경기 출장을 했었는데요. 그 경기에서 오 승 일 무, 홍정호가 출전하면 전북은 진 적이 없습니다. 자, 잘 돌아 빠져나왔고 등지고 버텨내는 과정에서 파울을 이끌어냈던 송민규였습니다.
네. 자, 송민규가 잡고 터치한 이후에 돌아서려고 할 때 김준범이 뒤에서 좀 손을 쓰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죠. 자, 그리고 주어진 전북의 프리킥 역시 준비하고 있는 김진규 선수의 모습이고요. 앞서 두 번의 세트피스에서 김영빈과 콤파뇨가 번갈아 머리에 공을 맞춰봤습니다. 자, 올려줬고 반대쪽으로 돌려놨습니다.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줬고 바로 골문 앞으로 붙여보는데요. 헤더 걸고 남고 홍정호. 뒤에서 김진규 왼쪽으로 내줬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헤더!
자, 좋습니다. 오!
마지막에 계속해서 김영빈의 머리로 향합니다.
네. 자, 이 장면에 있어서 그렇죠. 헤더 슈팅까지는 또 한 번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세트피스 상황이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전북입니다.
자, 네.
전반 중반 어떻게 보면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좀 이른 시간에 켈빈 선수가 교체 투입이 됐습니다.
네.
빠르게 뭔가 좀 변화를 선택해봤었던 황선우 감독. 자, 전북이 왼쪽에서 빠르게 올라가 봅니다.
네.
넘겨줬습니다만 바로 공을 받아내는 이창근 골키퍼.
지금은 이제 김현호 선수가 나오고, 네, 최건주 선수가 오른쪽으로 가고 케빈 선수가 이제 왼쪽 측면에 위치를 할 것 같아요.
가운데 구택 받아냈습니다. 구택. 구택 안쪽까지 들어왔고요. 앞에는 김영빈. 뒤로 내줬어요. 켈빈. 자, 켈빈 직접 끌고 가면서 오른발로!
자, 켈빈! 오!
켈빈이 골문을 직접 노렸습니다.
자, 밥신도 그렇고 최견 선수가 전진 패스에 대한 선택들이 어, 굉장히 좀 좋게 진행되고 있죠.
어, 그러네요.
한번 크로스 타임을 보다가 네, 한 번 더 치고,
는 송범근 골키퍼에게까지 물러나는 전북입니다.
네, 빠르게 어느 정도 이제 라인을 끌어올렸지만, 자, 네,
자, 이 연결을 잡아내는 이창근 골키퍼. 자, 최건주와 켈빈인가요?
아, 그렇죠.
오, 전반, 아, 아니군요. 예, 최건주 선수, 아, 구택과 구택과 교체가 됩니다.
자, 대전이 왼쪽으로 공격 루트를 선택을 해봅니다. 맞고 그대로 골라인 밖으로 코너킥 이어지는 대전.
네.
자, 교체 투입되자마자 한번 공에 터치를 가져가 봤었던 김인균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어, 점유율적인 측면을 자, 오, 어, 자, 김인균, 김인균.
오! 자, 높게 떴어요. 이현욱 골문, 이현욱 골문. 자, 헤더 뒤쪽으로 주민규 기다리고 있는데 앞에서 끊고 나옵니다. 홍정호. 그리고 켈빈 겹침이 있었는데 밥신이 앞으로 줬어요.
자, 그대로 진행이 되죠.
자, 그리고 끊고 나오면서 김태현. 자, 그리고 중앙에서 끌고 나옵니다.
자, 공간이 있습니다.
강상윤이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빠르게 올라오는 전북입니다. 살짝 내줬고요. 오른쪽에서 전진우. 전진우 가운데 콤파뇨 돌려주는 공이었는데 이 공을 박균이 내려와서 자리를 차지해냅니다.
아, 네. 그래도 끝까지 추격을 하면서 <laughs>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은 사실 그렇죠.
네.
김민규 선수의 순간적인 가속에 있어서 자, 아찔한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오, 예.
네. 대전은 그렇죠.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 뻔한 장면이 연출이 됐고, 패스 자체가 좀 약하게, 리턴 자체가 좀 약하게 진행이 되면서
그렇죠.
자, 교체는 있었지만 어, 양 팀이 전술적인 틀에 대한 변화는 아직까지 없죠.
어, 김태현 가운데로 콤파뇨가 건드려냅니다.
자, 김태환 선수의 어, 순간적으로 번뜩이는 슈팅을 시도를 했죠.
자, 여기서 순간적인 한 번에 그야말로 뭐 대지를 가르는 패스를 이어가면서 예,
네. 원터치 크로스 네. 잘라 들어가면서 발만 갖다 대는 감각적인 슈팅이 있었는데 후방에서의 롱패스도 굉장히 좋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북의 세 장의 교체 카드 티아고 에르난데스, 이영재를 준비시킵니다. 자, 그러면서 아쉬움을 곱씹으며 피치 밖으로 물러나고 있는 콤파뇨 선수입니다. 박진섭, 김태환, 박진섭 길게 뒷공간으로 넘어왔어요.
아, 어, 네.
그리고 이창근 가볍게 공을 손으로 건드려냅니다.
자, 일 차 압박을 전북이 잘 풀어내고 박진섭의 좋은 롱패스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이창근 선수의 판단이 굉장히 좋았죠. 또 그렇죠. 순간적으로 이제 백라인의 사이 간격, 임종훈과 안톤 선수의 사이 간격이 벌어졌을 때 전진 선수의 좋은 침투가 있었습니다.
자, 주민규와 김현욱 그리고 켈빈까지 압박에 가세를 해보고요. 밥신이 잡아냈습니다. 자, 가운데 열어냈어요.
아, 공간이 있습니다. 김인규!
열려있어요. 슛! 정면! 정면으로 강화합니다.
자, 또 한 번 그렇죠. 타이밍 빠르게 어, 슈팅에 대한 선택을 김...
자, 밥신이 완전히 열어내면서 공간이 생기게 됐고요.
이영재 안으로 줬어요. 티아고! 와, 두 명의 선수가 태클을 겹쳐내며 막아냅니다.
네.
자, 그리고 켈빈 빠른 역습을 가져가 보려 합니다. 김현욱, 켈빈 돌아나가는 김현욱을 봤습니다만 이어주지 못하면서 일단 뺏기지는 않고 있는 켈빈. 뒤쪽에서 김태현의 푸싱 파울.
자, 순간적으로 네, 그렇죠. 침투를 할 때 아, 두 명이서 태클 통해서 더블 태클을 통해서 네, 공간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어, 예. <laughs> 그렇습니다. 조금의 틈도 내주지 않았던 오재석과 안톤의 태클 연결. 와, 정말 뭐.
아, 네. 완전히 내려서서 로우 블록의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뚫어냈고요. 그대로 크로스! 코너킥으로 이어지는 전북입니다. 자, 김현우와 이준규 선수가 교체 투입되는 대전입니다.
아, 김현욱 선수는 활동량을 너무나 좋게 가져갔었고, 네, 굉장히 많이 뛰어줬기 때문에 자, 이준규 선수가 투입이 되고,
네. 안톤과 김현욱을 불러주고 김현우와 이준규 너 어, 교체 투입한 황선홍 감독.
네,
전북의 코너킥 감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헤더! 골문 밖으로 벗어났던 전진우의 헤더 시도였습니다. 천천히 하프라인 쪽에서 패스를 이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북은 리그에서 일곱 경기 연속 지금 득점을 계속 이어주고 있고 대전 역시도 네 경기 연속 득점을 이어주고 있는데 오늘 경기 좀처럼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태클을 통해서 한번 막아봤었던 김태현인데 강하게 어필합니다.
네. 자, 경합에서
자, 이렇게 뺏어냈던 켈빈인데 예,
아, 그렇죠. 태클 자체가 이제 공을 컨택하지 못했다라는 좀 주심의 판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 김태현 선수는 다소 이제 억울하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박병진 주심에게 어필을 했는데요. 이 상황을 차분하게 설명하고 돌려보냈던 박병진 주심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뭐 빈틈없이 자리하면서 전북 선수들을 응원해주고 있는 전북의 수많은 서포터들.
네. 자, 오늘 경기 계속해서 양 팀의 좀 수비적으로의 경합에서의 강점들, 컴팩트함이 좀 이어지고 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북은 이제 득점도 득점인데 거스포액 감독이 부임하고 수비 조직을 굉장히 좀 잘 잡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제 전북이 올 시즌 컨셉 자체가 승점을 가져오는 뭔가 좀 실리를 걷어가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리그 이 위까지 지난 시즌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탈바꿈해가고 있는 전북인데요.
켈빈 오른발로 직접 골문을 노려봤던 켈빈입니다.
벨빈! 거리감이 워낙 있었기 때문에 사실 벽 자체도 김태환 선수 한 명만 서 있었거든요.
네. 에르난데스. 자, 틀어서 박진섭에게 연결을 해줬고요. 뛰어 넘겨줬어요.
아, 티아고!
뒷공간 티아고, 티아고.
어, 찬스예요!
자, 뒤에서 크로스 골!
자, 들어갔어요! 전진우!
전진우, 전진우. 오늘도 전북의 해결사는 전진우입니다.
자, 전진우 선수가 또 한 번 아, 홈에서의 엄청난 선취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골을 기록했던 전진우, 대전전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하면서 전북의 해결사로서 올 시즌 일곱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네. 자, 순간적으로 이제 후방에서의 상대 배후 침투, 뒷공간에 대한 공간이 발생을 했었고, 침투를 통해서 티아고 선수가 볼을 지켜내고, 자, 세컨 볼의 형태에 있어서 전진우 선수의 득점이 만들어졌었고, 지금은 사실 그렇죠.
네.
자, 박진섭의 이 패스에 대해서 이 티아고 선수의 움직임을 사실, 하지만 이제 어, 네.
아하. 아.
김인규 선수의 위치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티아고 선수의 배후 침투 터치 자체가 뒤쪽으로 왔을 때 전진우 선수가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제쳐내고 슈팅의 선택을 가져갔습니다.
자, 라인 따라 그대로 뚫고 들어갔던 티아고 선수. 첫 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뒤에서 전진우 선수가 그 순간을 또 낚아채면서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 박진섭의 좋은 패스, 터치 자체가 뒤쪽으로 왔지만 전진우가 전진을 하면은 그렇죠.
네.
티아고 선수의 위치와 대전에 이제 김인규 선수의 위치를 한번 최종 라인을 백라인 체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창근 골키퍼는 옵사이드다라는 확신을 가져가면서 공을 주워들고 있는데, 예, 주심은 골로 인정을 했어요.
아, 그렇죠. 네. 그대로 조금 더 전북은 이제는 지키려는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뒤쪽 내줬고 버텨내면서 끌고 나가는 김인규, 김인규, 골!
어, 자, 김인규!
와, 김인규, 김인규, 김인규의 동점골!
자, 김인규!
추가 시간에 나온 동점골로 일 대 일 균형을 맞춥니다.
자, 교체 투입이 돼서 김인규 선수가 극적인 아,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순간적인 세컨 볼 싸움에 있어서 임종훈 선수가 이제 순간적으로 올라오고, 네, 김인균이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자, 송범근 선수 이제 가랑이 사이로, 네, 임종훈의 네, 백힐 패스.
네. 제대로 펼쳐지고 있었는데, 아, 살짝 내줬고요.
자, 이 경합에 있어서 네, 끝까지 집중을 가져갔었고, 임종훈 선수의 백힐 패스, 네, 김인균이 이 경합에서 이겨내고 아, 침착하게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대전 소속 통산 아흔아홉 번째 경기에서 오늘 경기에 중요한 또 동점골을 기록한 김인규.
아, 네. 지금은 사실 교체 투입된 한국영 선수의 볼 처리 자체에 대한 좀 아쉬움이 분명히 있거든요.
아, 예.
네. 아, 네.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북과 대전의 맞대결, 양팀 한 골씩 주고받으며 승점 일 점을 나눠갔습니다.
네, 경기 막판에 이제 극적인 득점들이 나오면서 양 팀이 승점 일 점씩을 획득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티아고와 또 이창근 골키퍼가 뭔가 대화를 나누면서 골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오늘 리그 일, 이 팀의 맞대결답게 경기 막바지에 대단했습니다.
네, 전진 선수의 득점, 김민규 선수의 동점.